노인의 성 왜 문제로만 여겨지는가? 우리 사회에서 노인의 성은 오랫동안 금기의 영역이었다. 청년의 성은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면서도 노인의 성은 부끄럽거나 불필요한 것으로 치부한다. 그러나 초고령 사회로 접어든 지금 노인의 성을 외면하는 태도는 더 이상 유효하지 않다. 노인의 성 문제가 심각해지는 이유는 크게 5가지다. 첫째, 사회적 편견이다. 성적 욕구는 인간의 본능이자 삶의 에너지임에도 노인에게만 예외를 두는 것은 불합리하다. 둘째, 제도의 부재다. 노인 대상 성교육, 성상담은 사실상 전무하다. 셋째, 의료적 지원 부족이다. 고령층 성병 감염률은 꾸준히 늘고 있으나 전문 상담 창구조차 제대로 마련돼 있지 않다. 넷째, 왜곡된 성표현이다. 억압된 욕구가 음성적 경로, 때로는 성범죄로 이어지는 것은 개인의 일탈로만 볼 수 없는 사회 구조적 문제다. 다섯째, 정서적 소외다. 배우자를 잃거나 요양시설에 머무는 노인은 성을 넘어 애정과 친밀감 자체를 갈망한다. 결국 노인의 성문제는 단순한 욕망의 문제가 아니다. 이는 인간의 존엄, 건강, 관계와 직결된 삶의 문제다. 우리 사회가 이 문제를 문제시하는 태도에서 벗어나 노인의 성을 자연스럽게 인정하고 건강하게 표현할 수 있는 제도적 문화적 환경을 마련해야 한다. 노인의 성은 결코 부끄러운 것이 아니다. 그것은 여전히 살아있다는 증거이며 인간다운 삶을 지탱하는 또 하나의 축이다.